독학 일본어 초급 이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초급 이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어요. 자, 오늘은 나이형을 활용해서 동사 변화를 살펴볼게요. 예전에 마스형을 공부하고 나서 우리가 요거를 배운 적이 있었어요. 皆さん 기억나시나요? 行く 가지고 行く는 기본형 가다였죠. 그래서 行きます,行きました, 行きません, 行きませんでした. 그거 배운 다음에 복습, 총 복습했었죠. 이번에는 나이형을 활용해서 조금 더 변환을 해볼게요. 음. 자, 일단 위에 거부터 순서대로 갈게요. 현재 긍정이죠. 오늘 회사에 갑니다. 회사는 会社. 자, 만들어 볼게요. 今日会社に行きます. 이거는 전에 거와 똑같아요. 그쵸? 자, 문제는 부정형. 부정형을 우리 기존에는 기존에 뭐 배웠죠? 行きません. 요걸 배웠었어요. 현재 부정에서. 근데 皆さん 우리 이제 나이를 배웠으니까 나이를 쓸 수가 있어요. 똑같은 뜻인데 今日会社に行かないです. 요것도 가능하다는 거. 行きません,行かないです. 똑같아요. 똑같이 똑같은 뜻 쓸 수 있는데 다만 구조를 보셨을 때, 자, 行かない는 부정형 따로 높임말 따로고 行きません은 세트예요. 이 안에 더 이상 부실 수도 없어서 반말 못 만들어요. 行きま까지 했다고 반말인 거 아니에요. 皆さん行きません까지 했다고 반말 아니에요. 이건 통으로 부정과 높임말이 다 들어있는 거고, 요거는 です는 그죠? 높임말, ない는 부정, 그죠? 별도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반말로 하고 싶으면 です만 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行かない 이렇게 하시면 반말이에요. 자, 어제 회사에 갔습니다. 昨日会社に行きました. 긍정형 문태, 문, 문장은 皆さん 뭐 바뀌는 거 없어요. 그대로 가시, 가시면 돼요. 자, 문제는 또 나이가 들어가는 거 또 나오죠. 어제 회사에 안 갔습니다. 昨日会社に行きませんでした. 이게 우리 기존에 배웠던 거예요. 그렇죠? 자, 바꿔볼게요. 나이를 써서 어떻게? 昨日会社に行かなかったです. 잘 만들으셨나요, 皆さん? 자, 行きませんでした. 이것, 이것도 부정이 먼저 나오고 과거가 나왔었죠? 마찬가지예요. 行かない 여기까지 온 다음에 여기다 과거를 줘서 行かなかったです. 이거는 です만 버리면 반말이 돼요. 굉장히 합리적인 거예요. 그래서 行きませんでした는 でした를 떼면 반말이 반말이 되지 않아요? でした를 빼도. 그리고 과거 시제를 잃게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요대로 가시면 되고, 얘는 です를 빼면 반말, 붙이면 높임말, 이렇게 합리적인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에 배웠던 거 行きます,行きません,行きました, 行きませんでした 또 되는 세트지만 요 세트도 우리가 새롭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오늘 요거를 공부할 거예요, 皆さん. 자, 帰る 돌아가다. 위에서부터 昨日家に. 자, 제가 순서 섞어놨어요, 皆さん. 昨日家に帰らなかったです. 물론 帰りませんでした 되지만 帰らなかったです. 이게 훨씬 좋아요. 왜냐면 이거는 です를 탈부착하면 높임말 반말 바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일본 분들은 이걸 훨씬 많이 쓰세요. 行きませんでした 틀린 거 아니에요, 皆さん? 자, 오늘 집에 돌아갑니다. 今日家に帰ります. 이거는 변화가 없죠? 昨日家に帰りました. 이것도 변화가 없어요. 긍정문은 今日家に帰らないです. 잘 만드셨나요, 皆さん?帰りません 되지만 이것도 하면 좋죠. 자, 여러 가지 형태의 勉強する 공부하다 勉強する今日日本語勉強します. 잘 하셨죠? 오늘은 이미 제가 이 문장을 만든 이유는 위에도 밑에도 똑같이 今日가 나오지만 얘는 이미가 있기 때문에 과거 형태가 됐어요. 이미 공부했어요, 아침에. 이런 느낌이죠. 今日今日はもう日本語勉強しました. 잘하셨나요? 자, 부정형이 문제예요. 皆さん 부정형. 부정형은 전과 다른 걸로 모습을 바꿔볼게요. 明日は日本語勉強しないです. 잘하셨나요? 자, 어제는 昨日,昨日は日本語, 저 과거죠? 勉強しなかったです. 잘하셨나요? 자, 밑에 있는 두 개의 문장은 어때요, 皆さん? 않을 겁니다. 할 겁니다. 어때요? 미래형이에요. 일본어의, 일본어의 특징은 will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현재형이 미래를 품고 있어요. 明日は日本語勉強しないです. 잘하셨나요, 皆さん? 현재형, 미래형 품고 있어요. 내일 공부할 겁니다. 明日,明日は日本語勉強します. 하시면 돼요. 그래서 皆さん 굉장히 유용해요. 현재형이 미래를 품고 있다는 건 의외로 많이들 틀리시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 헷갈리시면 한 번 더 복습을 해보시고 전에 했던 것 ます형으로만 바꾸는 그 동사 변화도 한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また明日です.